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어마무시한 데에 왔습니다. 바로 차 부시기 장사. 제가 이거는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음 다음 거는 토큰이 필요한데 이거 알려드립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삼십 개를 모으면 이전을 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토큰입니다, 여러분. 하. 오늘은 또 무슨 차를 살지? 음, 음, 또 무슨 차를 탈지 고민인데, 와, 새로 나온 차가 있네. 아, 도대체 무슨 차를 타야 되지? 어? 아주 옛날 거. 이 스쿨버스나 한번 오랜만에 부숴볼까? 스쿨버스. 야, 이거 다 노래를 꺼놨어요. 아, 일단 계단통 이렇게. 아, 뭐야. 뭐야. 음. 어, 저기. 뭐지? 야, 이 게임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야, 야, 차 부시지 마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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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래? 재설정! 스쿨버스, 스쿨버스. 냉장고 좀 열어봐야지. 여러분, 얼고 있어요. 야, 얼고 있어. 이 올라가기. 아, 좋아. 아, 시원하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
몸 껍데기, 몸이랑 머리만 남았어. 자, 이번엔 무슨 차로 가보실까요? 음, 재미없어. 오늘은 이 차도 괜찮은 차긴 한데, 뭐, 얼마나 생겼을지 알아. 뭐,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뒤에 누가 탔는데? 뭐야, 이거. 미친 사람이다! 일단, 오 단체 미션. 어, 불났어, 불났어! 어, 여러분, 불났어! 엔진을 세게 박았나 보네. 엔진을 세게 했나 보네. 아, 엔진이 없어지자 모든 것도 다 사라지고, 이번엔 돈을 좀 많이 벌었어요. 해. 물론 저는 일 인칭으로 바뀌고 괜히 불었지. 어우, 과연 방금 이제 불러 뒤질 시간이다. 아까 전엔 냉수였으니. 어, 뭐 여러분 불러 뒤지고 있어. 왜 죽었어? 야, 그 손에 누가, 그 손 좀, 그 손 좀 뭐 탔다고. 아, 아이, 그 왜 누르니? 그 왜 누르니? 아이스크림 차. 자, 오늘은 뭐지, 뭐 눌렀던 것 같은데 별거 아니구나. 응, 우리 버스.
우리 버스 목적지가 없지만 출발합니다. 계란통 넓은 버스 출발! 우와! 엄? 여러분 버스는 절대 타지 마세요. 계란통에서 이렇게 됩니다. 여튼 고속 충돌 시. 근데 벌써 가보면 어떡해! 어쨌든 우와! 중간에 사고. 다른 차로 바꾸자 그냥. 에이. 제일 처음 차는 이상해. 어떤 차로 해볼까요, 여러분? 저는 이 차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좀 옛날 차긴 하지만. 따따따로 따따따따 따따 따따 따라. 먼저 계란통부터! 아! 야, 쟤 또 불난 것 같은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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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구구루빙. 불난 거 맞네. 야, 이 차도 불났는데? 빠지. 자연적인 거. 아니야, 지금 고속충격. 시간대 김. 으로 해놓고 고속! 으로 가버리기. 아, 이거 점점 넓어지네? 따따따라 따따따 따따 따따 여기 바로! 아, 꺾어버리려고 했는데, 에이. 에이, 떨어져! 떨어져, 이놈아! 따따, 알아. 아, 대체 무슨 차로 해야 하지? 이 차 잘 부서지더라. 이거 <laughs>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있는 무슨 투싼 같은 느낌? 현대 투싼? 투싼이랑 비슷하게 만든 거야? 말도 안 돼.
빠따 마라. 응, 따따따. 멈추고 눌러. 은색이 빠르면 레이저 오랜만에 해본다. 아, 부러지고요. 어, 어, 다 부러졌어. 한 번에. 뭐야? 겨우 육천 원이야? 에이, 돈 많이 되는 걸로 부숴야겠다. 돈 많이 되는 거 없나? 맥라렌으로 해볼까? 여기에 맥라렌 어디 있었는데? 보자, 맥라렌이 맥라렌 있었는데. 그 유저 아니에요? 여기 있네. 뭐야, 스야? 은메달? 겨우? 이렇게 좋은 차가? 야, 빨리 해. 여러분, 웃긴 사실 알려드립니다. 이런 차에 타게 되면 막바퀴가 돼요. 와, 여러분, 여러분 어디를 달리고 있나요? 어디를 달리고 있는 거야? 무시다. 무슨 안 보여. 무슨 인생 그쵸? 아이고, 아이고, 뭐야? 있는데? 이거야? 여러분, 나갔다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 왜 이러지 갑자기? 무슨 일 갑자기 왜 이러지? 오류났나 진짜로? 어, 안 돼. 오류나면 안 된단 말이야. 야, 얘 또 이상하다 얘. 아우, 정말. 아니요? 내 쌀 그거요? 뭐라고요? 뭐야, 브이아이피가 부려야. 진짜 너무하시네. 아우, 너무하시네. 아, 그냥 빨리 땡겨버려. 빨리 땡겨버려. 줄 달리기야? 어디 웃긴.
네. 이거 한번 타볼까? 잠깐만. 부품이 많은 걸 탈수록 더 좋지 않나? 아, 이거 이백사십사네. 그러면 먼저 아까 전에 그것부터 운전해보는데 이건 뭐야? 얘 비엠더블유 아닌가? 아, 대체. 아니요? 저는 안 갈 건데요. 에, 오래 한다 또. 어휴, 세상에. 우린 특수부대입니다. 경찰들아, 위급 상태가 벌어졌다. 모두 출동하도록. 네! 모두 출동하라! 모두 출동! 비보 비보. 자, 저기다! 비보 비보 비보. 야! 와, 진짜 튼튼. 비보 비보 비보. 저기다! 자, 점점점. 이 녀석이 위험하다. 빨리 내놓지 않으면. 그러고 보니까 나 이거 위급, 위급하다는 거야? 띠로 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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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로. 아야. 이 참 끄떡없다. 덤빌 테면 한번 덤벼보시지. 아... 재설정. 재설정해야지. 오랜만에 트로핑들이랑 노는다 보니까 트로핑도 재밌지. 뭐야? 에이, 그냥, 그냥 이렇게 부셔버려! 에이, 그냥 이렇게 부셔버려. 뭐지? 어느 소리 아, 발진! 빵 소리 들리죠? 야, 온다, 온다! 야, 큰일 났어! 어떡하지? 뭐긴 뭐야, 부숴야지. 와, 이거, 이것도 돈 많이 벌리네, 근데. 원래 세상이 안전하지. 바로 도로 가야겠다. 어, 일단 차를 세우고 내부를 봐야겠어. 내부가 어떻는지. 와, 이렇게 구성되었어? 대박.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 아, 아니, 오류 자꾸 난다. 나 앉지도 않았는데 왜, 왜 앉았음? 특수부대! 어, 보너스다! 보너스 준다! 얘들아, 보너스 준대! 야, 저리가. 거지. 응, 넌 거지야. 응, 넌 거지. I'm, I'm 거지. I'm 거지. 와, 아까 전에 실패했지. 이번엔 반드시 부순다. 좋아, 감염다. 아야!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에이, 화난다. 에이, 불로 지져야지. 부셔! 넌 부술 거야! 저리 가, 이놈아. 어, 너 브이아이피네? 아, 피브이피인데? 야! 가지마! 예. 너 이러다가 불로 그냥 지져버려. 차 다 부순다! 이거 차 부순다. 아, 부숴버려. 바퀴 없는 녀석이. 어디서 돈 받으냐? 아, 이거 이제 곧 되는데, 조금 십만 있으면. 차를 대놓고. 아까 전에 무슨 끼었는데? 툭툭툭툭.
응. 띠루. 손님 여러분께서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돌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깨깨깨깨깨. 못타야지. 네, 이거는 바로 저기 보이구먼. 자연적인 구덩이! 뭐야, 한 대도 안 맞고 떨어졌더니 불렀어. 아, 아, 뭐야. 아, 뭐야. 들랑말랑. 다시. 다시 시작. 야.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화염방사기. 따라따따따. 속도. 화염방사기 타기! 지지지지지. 와, 근데 이 차 하는 그 열기 열어버리기. 실시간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건 실시간이 아니라 진짜였어! 저기 다 부수신 거요? 다 부수신 거 맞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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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응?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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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 망설이 그만. 나 또, 얘는 그렇게 사망하고 말았다. 와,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와, 왜 의자 여기까지 탔는데 여기는 안 탔다. 와, 생명이다. 일단 재설정! 나도 고속 충돌 시험을 해볼게.
삐보 삐보 너희들은 너희들은 체포한다. 모두 체포한다. 반드시 법이 있도록 너희들은 모두 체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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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체포 성공. 나는 근데 어디로 가는 것인가? 어디로 어디 가지? 어디로 가는 거지? 와, 와 박살났어. 박살났어. 네, 한 번 더. 따따따라 비보 비보 너희들 모두 체포하러 간다. 우리 너희들 체포하는 거, 너희들 체포하는 거, 너희들 체포하는 거. 변경 마라, 변경 마라. 너희들 체포하는 거, 너희들 체포하는 것이다. 변경 마라, 변경 마라고 임마. 변경 마라, 변경 마라, 변경하라. 우리는 체포한다. 너희들을 체포한다. 비보. 구독을 안 한 너의 너희들을 체포한다. 구독을 안 했으니 너희들을 체포한다. 와, 내가 죽음. 바퀴가 털렸네. 내일 재설정? 야, 왜 재설정 안 돼? 응, 됐구만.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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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이거. 알랄라랄랄랄랄. 맞다, 그거 있었지? 고속충돌 시험보다 돈 잘 벌립니다. 돈 잘 벌리는 꿀팁! 바로 염습니다. 아우, 아우. 대신, 대신 부러졌어. 기울어진 고속충돌 샹! 나는 고속을 한다. 너희들 체포하겠다. 어, 뭐야, 왜 멈춰? 너희들 체포하라는 임무를 받았다. 너희들 체포하러 간다. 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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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이것만 해도 그냥 돈이 그냥 박살 나버리고. 와, 부품한 게 이렇게 된다. 왜 엄마 셀 수 없을 정도로 많다. 하이염. 그냥 평범한 공격이래. 난 바로 응? 왜 안 뜨지? 왜 안 뜨는 거야, 그?
네, 또 설정에 들어가서. 야, 왜 부숴? 얘 내 차 얼마나 비싼 건지 알아? 너희들 내 차가 얼마나 비싼 건지 알고 지금 이렇게 하고 차가 얼마나 비싼 건지 알았어. 실제로는 그렇게 안 비싸지. 여기 게임에서는 그렇게 안 비싸지만 얼마나 비싼 줄 알아? 실제에서! 응? 튕겨나가 버리고? 자, 오늘 영상은 그러면 여기까지 마쳐야 될 것 같네요. 그럼 안녕! 안녕! 생쥐도 함께.